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림 보는 여자 꿀꿀이입니다. 마네의 올랭피아 1부에 이어 2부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올랭피아가 그려진 당시에는 이상화되고 인간 같지 않은 누드, 털이라곤 조금이라도 없고 조각과 같은 몸매를 가지고 현실의 특정 인물을 연상케 하지 않는 누드의 작품들이 인정받는 시대였습니다. 게다가 방탕한 여인들을 즐겨 다루긴 했지만 대놓고 표현한 작품은 거의 없습니다. 비너스나 오달리스크로 비유해 우회적으로 표현했고 그녀들은 수줍음을 띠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마네의 작품은 달랐습니다. 올랭피아의 모델이었던 빅토린 무랑은 당시 잘나가는 매춘부였던 만큼 작품 속에서 그녀의 얼굴을 알아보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작품 제목까지 올랭피아라 칭하면서 노골적으로 매춘부를 드러냈습니다. 게다가 그녀가 짓고 있는 의미를 알 수 없는 무표정, 그리고 관객을 응시하는 듯한 눈빛은 수줍음과는 거리가 먼 것이었죠. 더불어 마네는 자신의 친구였던 미술평론가 자카리 아스트릭이 쓴 시 섬처녀의 첫 구절을 살롱 카탈로그에 올랭피아에 대한 설명과 함께 표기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매춘부로 보이는 여인을 고귀한 여인으로 표현한 이 글은 사람들의 분노를 더욱 부추겼습니다. 1863년 낙선전에서 선보인 풀바디의 점심식사에서도 누드의 여인이 등장합니다. 물론 이 작품도 많은 논란을 야기했습니다만 올랭피아에는 못 미치는 수준이었습니다. 그러나 두 작품 모두 비슷한 이유로 비난받았습니다. 그렇다면 풀바디의 점심식사는 살롱에서 떨어지고 올랭피아는 살롱에 입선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매우 단순한 이유입니다. 올랭피아는 1865년 살롱에 같이 출품한 군인들에게 모욕당하는 그리스도 뒤에 완전히 가려진 상태로 제출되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올랭피아가 잘 보였다면 풀바디의 점심식사와 마찬가지로 이 작품 역시 낙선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일반적으로 인정받던 누드화와 흔한 소재로 사용되던 매춘부, 이 두 가지를 모두 충족했지만 남들과는 다른 시선, 다른 표현 방식을 사용해 당시 사람들의 비난을 샀던 마네의 올랭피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있는 주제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